지금은 점심을 먹고 잠깐 들렸는데요. 이게 찍을 때마다 얼굴 색깔하고 화면 색깔이 달라요. 왜냐하면 저쪽에 창문이 있는데 커튼이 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침 아까 6시 30분 그때는 막 햇볕이 완전히 그냥 자연 조명으로 다 확 비쳐서 얼굴이 환하고요. 처음 찍은 영상은 또 밤에 찍어갖고 저 창문으로 완전히 흑암으로 덮였을 때 또 찍고, 또 지금은 점심이라서 햇빛이 중간이고, 또 저녁에 혹시 찍는다면 이제 하루 종일 또 땀에 쪄들어갖고 또 찍어서 아마 그땐 또 얼굴도 꺼먹고 머리도 쪄들고 막 이럴 거예요. 그래도 할 수 없잖아요. 왜냐면 뭐 이거 찍는다고 맨날 꽃단장하고 앉아있을 수도 없고, 그냥 잠깐 잠깐 짬을 내서 찍고 에디팅도 거의 하지 않고, 왜냐하면 막 에디팅해서 예쁘게 꾸미고 뭐 막 이러는데 시간이 걸려요. 근데 저는 이제 이거 찍는 거는 잠깐 잠깐 찍는 거고, 또 일을 사역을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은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맨날 몇 시에 어떤 상황에서 찍느냐에 따라서 머리가 쪄들 수도 있고 예쁠 수도 있고 또 뭐 빛이 환할 수도 있고 어두울 수도 있고, 그런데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지금은 왜 내가 여기 앉아 있느냐? 갑자기 점심 먹은 거를 설거지를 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 딱 떠올라서 아, 이걸 들려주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또 나는 거예요. 근데 찬양이 이게 뭐 한 3분이면 되니까 그렇게 시간이 걸리는 게 아니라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이 찬양의 그 가사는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뜻은. 그리고 <clears throat> 뭐 제가 가수도 아니고 찬양을 노래를 잘하는 성악가는 아닌데 그냥 찬양이 너무 좋고 찬양을 좋아해요. 그래서 그냥 찬양을 자주 부르는데 이거 꼭 인도네시아 찬양이 정말 정말 좋은 게 많은데 이거를 꼭 들려주고 싶어서 제가 가라오케를 또 다운받아서 왔어요. <laughs> 포기하지 마세요. 절망하지 마세요. 이런 뜻이에요. <clears throat> Tuhan tak pernah janji langit selalu biru, tetapi Dia berjanji selalu menyertai. Tuhan tak pernah janji jalan selalu rata, tetapi Dia berjanji berikan kekuatan. Jangan pernah menyerah, jangan berputus asa. Mujizat Tuhan ada saat hati menyembah. Jangan pernah menyerah, jangan berputus asa. Mujizat Tuhan ada bagi yang setia dan percaya. 이 찬양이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몰라요. Tuhan tak pernah janji langit selalu biru, tetapi Dia berjanji selalu menyertai. Tuhan tak pernah janji jalan selalu rata, tetapi Dia berjanji berikan kekuatan. Jangan pernah menyerah, jangan berputus asa. Mujizat Tuhan ada saat hati menyembah. Jangan pernah menyerah, jangan berputus asa. Mujizat Tuhan ada bagi yang setia percaya. Pernah menyerah, jangan berputus asa. Mujizat Tuhan ada saat hati menyembah. Jangan pernah menyerah, jangan berputus asa. Mujizat Tuhan ada bagi yang setia dan percaya.
여러 가지 한국 사정도 안 좋고 정치 사정, 경제 사정. 저희 선교지에서 한국 소식 들으면 저희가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얼마나 울면서 기도하는지 몰라요. 선교지에 있으면서 우리나라가 잘 되고 경제가 부흥하고 정치가 잘 되고 그런 소식을 듣는 게 큰 기쁨인데 요즘은 참 안 좋은 소식들을 많이 듣고 그런데 젊은이들 절망하지 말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40대, 50대 힘들지만 절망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70대, 80대 절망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이 찬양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파란 하늘을 약속하지 않았지만 우리 함께 해 주신다고 약속하셨고, 하나님은 우리의 갈 길이 늘 평탄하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지만 어떤 문제에도 넘어갈 힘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성경의 많은 부분들이 그걸 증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절망하면 안 되고 어떤 상황에도 포기하면 안 돼요. 오히려 그러한 상황일수록 주님을 더욱더 경배하고 더욱더 기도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길이 우리가 사는 길입니다. 주님 안에서 소망과 희망을 품읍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Hari ini kami akan masak kimchi tomat yang kemarin saya sudah upload di video. Tapi hari ini kebetulan ada persekutuan.